그 노후에 이제 절대 회복이 불가능한 위험 요소들이 있다고 말씀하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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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뉴욕 메츠 감독 중에 요기 베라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73년인가 그때 아마 그 최하위를 달렸을 겁니다.
네.
그 리그 최하위를 달리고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그때 기자가 이제 한 질문이 있습니다.
네.
요기 베라에게 이제 다 끝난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요기 베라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하는 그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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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러고 나서 진짜 시즌 최선두를 달리게 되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생 후반이 그렇습니다.
네.
인생 후반이요. 진짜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음.
이게 인생 후반에 의외로 실수들을 많이 저질렀어요.
네.
그게 예를 들어 은퇴하고 나서 창업을 했다가 모아놓은 돈을 상당 부분 날리는 분.
네. 네.
어떤 분은 꽤 대기업이라서 돈을 많이 모아놓으시니까 그 돈 때문에 걱정 않고 그냥 큰 음식점을 차렸다가 돈을 크게 날린 분이 있고요.
네. 어.
그래서 그런 리스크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똑같이 자녀까지 유학을 보내가지고요.
네. 아.
그래서 양방으로 이제 터져셔가지고 그래서 성인 자녀 리스크입니다.
네. <laughs> 아.
예.
아, 네.
저희들 50대 후반, 60대 이런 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말이 자녀가 갑자기 나 유학 갈래 하면은 이제 그때 <laughs> 두려워한다고 그러는데 요즘은 그런 리스크 이외에 이제 자녀가 결혼할 때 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laughs> 네. 네.
이게 참 이제 고민입니다.
음. 네.
이게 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뭐, 야, 이거 집 안 구해주면 장가도 못 가겠다 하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장가는 보내야 되고.
아, 그쵸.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성인 자녀 리스크가 있습니다. 예, 어린 자녀가 아니라요.
음.
성인이 된 자녀 리스크.
네. 네.
그래서 은퇴 창업, 이제 성인 자녀.
네.
그 다음에 황혼이혼을 하게 되면 이게 정말 리스크가 큽니다.
네.
재산이 다 반으로 갈려버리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TV도 2개 사야 되고 집도 2개 구해야 되고 하니까 재산이 생각보다는 확 줄어들어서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에도 이혼하는 사람들은 이게 부자들이 하지.
네. <laughs> 네. 음.
예.
아, 네.
부자들은 뭐 반을 나눠도 까딱 없으니까 미국에는 하지만요.
오. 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이혼하면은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은 중산층이 이혼하면 그때부터 힘들게 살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황혼이혼 리스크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네.
살기 싫으시면은 뭐 그건 뭐 졸혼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하셔도 되는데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해라 하는 게 의외로 황혼이혼이 재산에 주는 리스크가 큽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중대질병.
음.
이거 되게 큰 것이죠.
그쵸. 네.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자기가 건강관리하고 열심히 체크하는 수 바뀌니까요.
네. 음.
뭐 이런 쪽 리스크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이런 쪽 리스크를 좀 당하지 않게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아, 정말 중대질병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치매라든지 이런 거는 그 가족 전부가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간병하는 건데.
저희 뭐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는데 요즘 치매도 있고 파킨슨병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요.
네, 네, 네,
오해로 뭐 그리고 고령이 될수록 아시다시피 치매가 발병할 확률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치매는 간병비가 더 많이 들거든요.
네, 네, 네,
예, 뭐 200, 300 들어도 모자라고 하니까. 그래서 그거는 결국 전 가족이, 예, 가족이 다 이렇게 공동으로 부담을 해야죠.
음,
누가 한 명이 부담했다가는 정말 이제 힘들게 됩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정말 좀 요즘 치매 관련된 게임도 있습니다. 이제 <laughs> 영국에서 개발한 건데요.
아, <laughs> 네, 네, 네,
Sea Hero Quest 해가지고요. 이제 바다를 항해를 하는 게임을 합니다.
어, 네, 네,
막 하면은 뭐 문어도 나타나고 뭐 이런 건데요.
네,
그걸 이제 막 이제 게임을 통해서 항해를 하면은 이게 치매가 나타나기 한 10년, 15년 정도 전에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운동신경에서 나타납니다.
네, 음,
뭔가 좀 둔해지고 그래서 이 게임이 그 반사신경을 테스트 해가지고 당신 10년 후에 조금 조심하라 하는 걸 이제 미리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 아,
그래서 요즘은 약을 먹으면은 초기에 약을 먹으면 상당 부분 진행 상태를 늦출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무엇보다 빨리 발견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장기 게임도 하고 뭐 바둑 게임도 하고 그다음에 이런 거 테스트도 하고 하면서 이제 좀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네, 음, 네, 네, 아,
예. 그 부분은 정말 치매 이런 부분에 비용이 말씀하셨듯이 뭐 암이나 심장병이나 이런 거는 요즘 우리나라는 건강보험이 잘 돼 있으니까 그걸로 하고 나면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아닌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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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매 그 요양 케어 비용은 줄 수가 없으니까요. 예.
네, 그래서 요즘 그 치매 보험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좀 들면 그래도 부담을 확실히 줄 수 있긴 있나요?
예, 예, 예. 그렇죠. 확실히 줄 수는 있는데 이제 또 보험료가 그만큼 들어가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하는데 치매는 가족이 다 힘을 합쳐서 대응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아, 음,
그리고 본인도 무엇보다 먼저 그런 것들 조금 이상하다 그러면은 병원 가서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네.
뭐 그렇다고 건망증 가지고 테스트 하시고 <laughs> 그러기는 그렇지만은 뭔가 본인이 느낍니다.
<laughs> 네.
내가 그냥 사람 이름 기억 안 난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요.
어, 네.
이제 내가 무엇을 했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하고 내가 무엇을 한 것조차 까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갑자기 내가 어제 영화를 봤나는 사실조차 까먹는 것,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다음에 갑자기 섬망 상태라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음, 네.
갑자기 한 몇 초 정도 정신이 그 블랙아웃 됐다가 돌아온다든지 하는 이런 게 왜 일어날까 할 때는 우리나라는 건강보험이 돼 있어서 병원 가서 이렇게 검사받고 하는 코스트가 비용이 쌉니다.
어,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하여튼 병원을 자주 가셔야.
음, 아, <laughs> 네.
<laughs> 예, 병원을 자주 가셔서 그걸 조기 진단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웬만큼 속도를 늦추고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어, 네.
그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요즘 그 이제 주식이 굉장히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막 찍고 있잖아요.
예, 예.
이 주식으로도 노후 대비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 물론입니다. 이제는 차츰 이쪽으로 옮겨 와야 되는데요.
네. 어, 네.
이제 예금으로 가지고만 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금과 부동산으로 주로 했죠?
예, 예.
예.
예금과 부동산으로 주로 했었죠.
네네.
했는데, 과거에는 이게 좋았습니다. 우리가 so far so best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금리도 8%.
네네네.
이럴 때 10년 넣어놓으면 복리로 얼마나 많이 늘어나겠습니까?
아, 그쵸. 예.
예. 7%만 하더라도 10년 넣어놓으면 더블이 되거든요.
그건 두 배, 네, 더블이죠.
예. 그러니까 뭐 그때는 예금만 넣어놔도 돼요. 다른 거 하실 필요 없고, 삼성전자, 삼성화재, 뭐 LG생활건강 이런 거 선택 못 하셨으면은 예금이 훨씬 나은 그런 상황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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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 부동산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근데 앞으로는 이제 이런 게 조금 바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투자 중에서도 이제 자본시장에 대한 투자.
네. 네.
예, 그래서 자본가, 저는 그 토마 피케티라고 이제 뭐 21세기 자본론 책 쓴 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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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세기 자본, 네. 네.
그 양반이 부의 불평등에 관한 연구이거든요.
네네.
300년 동안에 부의 불평등이 왜 일어났을까 연구를 하는데, 자, 그걸 거꾸로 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네.
부의 불평등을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어떤 놈이 돈을 떼돈을 벌었을까에 대한 연구입니다, 사실은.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책을 가만히 읽어보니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자본을 가져야 한다.
네. 아, 네.
예. 두 번째는 그 자본을 안전한 곳에 두어야 한다.
네.
세 번째는 자본을 다음 세대에 상속할 때 안 떼껴야 한다.
음, 네. 네. 네.
이 세 가지이거든요.
네. 네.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원칙이 자본을 가져야 한다입니다.
네.
그게 자본이라는 게 주택자본이라든지 주식자본 이런 것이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주택자본은 우리나라에서 국내에 너무 쏠린 것 같고요.
음,
조금 부동산 자본도 글로벌하게 좀 분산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업 자본, 이걸 좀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우리가 노후에 이제 좀 오래 살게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조금 장기 투자를 할 기회가 있습니다.
네.
일본이 이전에는 투자도 안 하다가 요즘 70대 이런 쪽에서 막 그 투자 성공한 사람 막 이런 이야기들이 막 나오거든요.
네. 네.
이 사람들도 이제 오래 살다 보니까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이래서 이제 투자도 하고 제로금리를 20년 지내다 보니까요.
음, 어, 네.
근데 우리나라도 일본을 가만 쳐다보고 있으면은 야, 20년 후에 내가 투자를 할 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이 그 할 반면교사로 삼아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우리가 글로벌 투자를 하면은 그게 이제 노후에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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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저희 친구들이나 누구 만나면은 뭐 60, 50대 후반 뭐 이러면은 야, 그냥 주식 한 2천만 원 사놔라.
네. 네.
이거는 너가 까먹고, 그러고 나서 한 20년 후면 너가 80세가 될 텐데 그때 돼서 이 주식이 한 5배, 10배가 뛰면은 너 이 돈으로 가지고 정말 많은 걸 할 수 있다.
어, 네. 네. 음, 네.
그래서 뭐 한 사놓고 한 10년, 20년 동안 까먹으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10년, 20년 지났다가 이 사람이 팍 죽을 것 같으면 제가 그런 이야기를 안 하는데요.
네. 네. 네.
지금 60된 사람이 20년 지나서 80이 되면은 제가 보니 그때부터 20년을 더 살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투자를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수명이 길어진 시대에 있어 가지고는 좀 이렇게 주식 쪽으로도 좀 옮겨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주식 쪽으로 왕창하면 절대 안 되고요.
음,
절대 그러시지 말고 분산하고 장기로 또 장기 투자하고 분할하고 이렇게 했어요.
네. 네. 네.
대신 이걸 계속 안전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예, 주식을 했다고 야 그러면 한 종목 하나 사가지고 장기로 가지고 있으면 된다더만 해서 한 종목에 돈을 다 집어넣었다가는 정말 노후가 비참해질 수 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 대표님 인터뷰를 찾아보니까 두 가지 상품을 이제 추천을 하셨더라고요.
예. ETF하고 리츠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거에 투자하면은 큰 걱정 없을까요?
예, ETF도 저는 ETF도 한 테마 말고 여러 테마를 그냥 분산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저는 뭐 하여튼 겁이 많아서 그런지 저는 무조건 분산하라고 그럽니다.
네. 네. 아,
저희 집사람은 데이 트레이드처럼 하는데 저는 거기에는 안 맞고요.
<laughs> 네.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장기로 이렇게 꾸준하게 펀드를 들고 가니까요.
네. 어, 네.
그래서 ETF 자체가 종목이 뭐 30개, 80개, 100개 이렇게 분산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걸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를 들어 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최근에 이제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은 이제 텔라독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원격 진료.
네. 네.
그게 이제 피크까지 갔다가 한 절반 가격이 떨어지고 그렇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전체 원격 진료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요.
네.
이런 것들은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 좀 위험합니다. 특히 혁신 기업들은 시장을 그냥 치고받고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음, 그쵸. 네. 네.
좀 있으면은 또 이번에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원격 진료 들어온다고 그러고 뭐 자기 그 테스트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직원들 대상으로. 그러면서 이제 뭐 위협을 받은 것인데요.
네. 네.
이렇게 이제 경쟁이 시장이 레드오션처럼 치열한 곳은 한 종목을 선택해서 맞출 확률이 별로 안 큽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레드오션 경쟁하는 모두를 그냥 그물로 싹 건져가지고 그걸 투자하는 것이 안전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ETF로 좀 분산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네. 어, 네.
그래서 이제 바이오 ETF를 했다, 반도체 ETF를 했다.
네. 네.
이거 좋은데 이것만 다 하시지 말고 바이오 ETF 하나 사시고 반도체 ETF 하나 사시고 뭐 이렇게 로봇 ETF 하나 사시고 해서 이걸 그냥 가지고 계시는 게 저는 제일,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미국의 tech top 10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이제 BBIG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가지고 계신 게 장기적으로 가지고 계시면 저는 제일 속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네. 어, 네네네. 네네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ETF가 분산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요.
네. 네.
리츠도 마찬가지 분산입니다.
음,
우리가 직접 투자하면은 상가 하나 사는데도 한 3억씩 뭐 이렇게 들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근데 이게 리츠 같은 경우는 뭐 5천 원, 1만 원만 하더라도 한 주식을 사는데, 호텔 리츠 같은 경우 거기 포함되어 있는 호텔이 한 200개, 300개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네. 네. 네, 네.
호텔이 쫙 분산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를 산다 하면은 그 리츠에도 다양한 데이터 센터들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우리나라는 데이터 센터가 안 많은데 미국 같은 경우는 대규모 데이터 센터도 한 12,000개인가 2만 개인가 하여튼 대단합니다.
네. 오. 네. 어.
그래서 미국에 이제 데이터 센터 리츠 이런 거 같은 경우가 이제 많이 팔리고 하는데요.
네. 네.
물류센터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이 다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리츠를 사면은 부동산도 이제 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음.
글로벌하게 분산, 국내와 글로벌 분산, 물건별로 분산.
네. 네.
그 다음에 뭐, 몰 관련된 리츠, 그 다음에 이제, 호텔은 요즘 좀 뭐 그러니까 오피스 리츠, 물류센터 리츠, 뭐 데이터 센터 리츠, 뭐 다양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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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리츠들을 좀 이렇게 리츠 공부만 잘 하셔도, 저 오늘 점심 먹으면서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네.
예, 리츠에 관련된 자그마한 책이나 하나, 소책자를 좀 하나 쓰자 그랬는데, 노후에 리츠 하나만 잘 활용해도 노후를 보낼 수 있다, 뭐 이런 걸.
네. 네.
왜냐하면 리츠는 지금 부동산 많이 가지고 있으면 재산세도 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리고 거기서 받는 임대료도 종합소득과세에 들어가거든요.
네. 그쵸. 네, 맞아요.
연금을 통해서 리츠를 사면 안 그래도 됩니다.
아.
IRP나 연금을 통해서요, 리츠를 사면은 배당소득세를 내고, 그 다음에 그걸 중간에 찾는다 하더라도 기타 소득세나 이런 걸 낸다고 하더라도 이게 종합소득과세에 안 들어갑니다.
네. 음. 오. 네. 네.
연금이나 IRP는.
음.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하시는 게 분산도 되고 좋죠.
네. 어. 아.
그래서 제가 ETF와 리츠만 잘 알아도 굳이 막 주식 이상한 종목 공부할 필요 없고요.
네. 네.
그 ETF하고 리츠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잘 알아도 저는 노후를 충분히 대비할 수 있다. 그래서 한 손에는 ETF, 한 손에는 리츠, 이것만 잘 파악하셔도 된다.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